중국하고는 어떻게 지낼 것이냐. 광해군의 그 실리 외교 쪽에서 그래도 약간은 좀 받아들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갖다 신경 쓰다 보면은 이런 점이 나타납니다. 중국 시장에서요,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 변화는 뭐냐면은 외부에서 중국에 들어가서 수많은 기업들이 다 들어가 있죠. 자, 근데 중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중국이 정정하겠습니다. 2010년쯤 되니까 이제 중국이 이제 좀 힘이 좀 세졌어요. 그러고 나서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 일본과의 갈등입니다. 일본과의 갈등이 벌어지게 되니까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중국에서 일본 상품이 안 팔립니다. 그때 혜택을 본 게 대한민국의 기업들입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중국은요, 공산주의에 의해서 교육을 받습니다. 그리고 공산주의에 의한 교육, 그리고 중국에서의 교육은요, 중국인들에게 민족주의적 성향을 아주 강하게 심고 있습니다. 민족주의적 성향. 그러니까 중국인은 민족주의라는 측면에서는 비견될 국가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민족주의적 성향이 강한 그런 국민들은 무슨 행태를 보입니까? 자, 우리가 한 가지 또한 예를 들고자 합니다. 문재인 정권 때 일본하고 문제가 좀 생겼죠. 그 반도체 측면에서 약간 문제가 생겼죠. 그때 대한민국 국민들이 어떠한 행태를 보였습니까? 어떤 형태로 방향을 잡았습니까? 그것은 다 아실 겁니다. 근데 중국은 우리보다 더해요. 중국인들은 우리보다 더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중국 시장에서 쫓겨나는 게 일본입니다. 일본하고 문제가 생겼죠. 그러니까 중국인들이 일본 제품을 소비 안 합니다. 왜냐면요, 중국이라는 시장은 워낙 방대하기 때문에 전 세계 다국적 기업이 다 들어가 있는 시장입니다. 그러므로 선택의 폭이 많아요. 이 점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 일본하고 문제가 생기니까 일본 제품을 안 사니까 그 자리를 차고 들어간 게 누굽니까? 미국, 한국, 그 다음에 EU, 독일, 프랑스, 영국, 이런 국가들이 그 자리를 차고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2010년이나 2011년, 12년 때는 그때 한국 기업들이 중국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컸습니다. 그리고 그때 엄청난 수익을 냈습니다. 그 수익을 통해서 그걸로 석유도 사오고요. 그것도 일본한테 줄 돈 다 주고요. 그래도 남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무슨 문제가 벌어졌습니까? 사드 문제가 벌어졌죠. 사드 문제가 벌어지고 나서 한국 제품을 안 삽니다. 그래서 현재 중국 시장에서 한국 제품이 거의 잘 안 팔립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와서는 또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중국에서 미국 제품을 안 살려고 합니다. 아이폰 사지 말자. 테슬라 사지 말자. 뭐 그런 게 벌어지고 있는 게 바로 지금 현실입니다. 자, 그러면 그 중국 시장을 갖다가 누가 차지합니까? 그 중국 시장을 차지하는 거는요. 그 나머지 국가가 누가 있습니까? 일본, 한국, 미국이 빠져나가게 되면 누가 그 혜택을 갖다 볼까요? 독일하고 프랑스하고 영국. 영국은 약간 좀 제외시키고요. 주로 혜택을 보는 게 독일하고 프랑스입니다. 일본이 빠져나간 자리, 한국, 그리고 미국이 앞으로 이제 빠져나가겠죠. 그 자리를 갖다 자기들이 먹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우리도 한번 그런 데 한번 껴보자. 물론 지금 현실적으로는 제가 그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금융자본주의 때문에, 금융자본주의 힘, 그리고 지금 현재 금리 때문에 그런 것이 불가능하긴 하지만은, 그러나 사실상 지금 중국도 외롭습니다. 그 외로움을 갖다가 약간씩 좀 이렇게 달래준다 그러면, 조금이라도 이렇게 달래준다 그러면 중국이 아부하자는 거 아닙니다. 중국도 외롭습니다, 지금. 독일 총리가요. 독일 총리하고 프랑스 대통령이 중국 가니까 엄청나게 환대해 줬어요. 사실상 중국은 독일한테 그다지 뭐 특별하게 얻는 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환대를 해줬어요. 그 이유가 뭡니까? 그 외롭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정도는 노골적으로는 못하겠지만, 독일하고 프랑스처럼 그렇게 노골적으로는 못하겠지만, 그러나 그들의 외로움을 조금이라도 달래준다 그러면 그래도 약간의 파이는 먹을 수 있는 여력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 것인가? 우리는요, 지금 당장 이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갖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자원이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를 밀어 올린 힘이 뭡니까? 바로 한국인입니다. 인간입니다. 한국인입니다. 한국인에 집중해야 됩니다. 지금 당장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한국인에 집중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거 이외에 대한민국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대한민국 내에서 자원 개발합니까? 우리가 무슨 자원이 있나요? 대한민국 내에서 뭘 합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갖고 있는 유일한 자원이나 강력한 힘, 교육의 힘, 바로 그것에 집중해야 될 때라는 것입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현재의 교육은요, 전 세계를 양분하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후진국들은 그냥 얘기조차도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종교에 심취해 있는 나라들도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우리하고 경쟁 상대에 있는 국가들만 얘기하고자 합니다. 거기에는 딱 두 가지로 양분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토론식을 교육을 하는 국가들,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뭐 그 정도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암기식 교육을 하는 국가들, 중국, 대한민국, 일본, 대만, 그 정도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암기식 교육은요, 장점이 뭡니까? 지식이 축적해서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시킵니다. 인간에게 지식을 갖다 축적시키는 가장 강력한 힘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암기식 교육입니다. 대표적으로 암기식 교육을 하는 국가가 대한민국이니까 우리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지식의 축적이라는 측면에서는요, 대한민국을 갖다 따라갈 국가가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암기식 교육의 최대의 장점입니다. 그러나 단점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인간의 창의력과 창조력을 갖다가 억압시킵니다. 선택의 자유와 그 다음에 지식의 한계를 갖다 파괴해버리는 게 그게 바로 토론식 교육의 최대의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암기식 교육의 단점을 토론식 교육이 장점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자, 이제 그러면 토론식 교육의 최대 단점은 뭡니까? 토론식 교육의 최대 단점은 지식의 축적을 못해요. 자, 그 암기식 교육도 장단점이 있고요. 그 암기식 교육의 단점을 갖다 토론식 교육의 장점이 커버해줍니다. 그리고 뭐 토론식 교육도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 토론식 교육의 단점을 암기식 교육이 커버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정리가 끝났고요. 자, 그렇게 되면 그것이 무엇과 연결됩니까? 바로 인간하고 연결됩니다. 인간의 무엇과 연결됩니까? 바로 인간의 나이하고 연결됩니다. 몇 살 때 도대체 무슨 교육을 시켜야 될 것인가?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교육혁신입니다. 교육혁신은 무엇이냐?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런 것입니다. 아주 어렸을 때는 인간 교육을 시키는 것이고요. 그리고 초등학교 때부터는 암기식 교육을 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13세에서 15세 그 정도, 한 뭐 중학교 정도 되면요, 암기식 교육과 토론식 교육을 갖다 융합시키는 교육을 시키고요. 그리고 고등학교 때부터는요, 완벽한 토론식 교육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즉, 인간교육, 암기식 교육, 암기식 교육과 토론식 교육이 융합된 교육, 그리고 토론식 교육으로 끝까지 나가는 겁니다. 사회교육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하는 국가와 민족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미국도요, 토론식 교육만 합니다. 그러므로 그들 미국인들 전체의 사고력은요, 한국인들에 비하면 형편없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교육을 해요. 왜요? 그 교육을 통해서 지금의 미국이 이룩됐기 때문에 그 교육을 갖다 포기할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이런 우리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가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대한민국뿐이니까 교육을 이렇게 변화시키면 우리는 장기적인 측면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인류 최초로 시도한 것입니다. 자, 이때 우리가 이런 어려운 현실 속에서 암기식 교육과 토론식 교육을 갖다가 장점을 인간의 연령과 연결시켜서 인간, 암기식 교육, 토론식 교육을 갖다가 이 세 가지를 조합을 잘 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인간이 태어나자마자 인간 교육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는 암기식 교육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는 암기식 교육과 토론식 교육을 갖다 융합된 교육을 시키고요. 그 다음부터는 토론식 교육으로 쭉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암기식 교육의 단점을 갖다가 완벽하게 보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단계적으로 인간교육, 암기식 교육, 암기식 교육과 토론식 교육, 융합된 교육, 토론식 교육으로 이렇게 설계도가 완성된 게 아니고 그냥 아무런 설계도가 없으니까 뭐 인간교육에서 뭐 암기식 교육과 토론식 교육, 그러니까 막 이렇게 융합되어 있는 겁니다. 융합되어 있다 보니까 혼란스러워요. 혼란스러운 상태 속에서 여러 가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 바로 지금 대한민국 교육의 현실입니다. 그러므로 제가 이것을 제안하는 이유는, 야, 그거 갖고 당장 되겠냐. 그러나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포르투갈이 대항해 시대를 연 거는요, 60년에 걸친 노력 때문입니다. 60년에 걸친 노력 때문에 결국에 인도에 도달했어요. 우리도 이제 이런 어려움 속에서 전 세계 어느 국가와 민족도 하지 않는 이 교육혁신을 지금 당장 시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교육계에 계신 분들은 이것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요. 교육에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은 이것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대한민국을 변화시킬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미국, 일본, 중국, 러시아, 북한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을 변화시킬 수 있는 국가는 대한민국뿐입니다. 자, 대한민국 안에서 우리가 변화시킬 수 있는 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인구 문제, 또 하나는 교육혁신입니다. 교육혁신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정도 선에서 끝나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애 낳아보세, 애 낳아보세, 우리도 한번 애 낳아보세. 애 낳아보세. 애 낳아보세. 우리도 한번 애 낳아보세.